연립부등식을 풀려면 먼저 일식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x의 범위가 이분의 일 이상 k 이하 또는 k가 k 이상 이분의 일 이하가 되죠. 즉 k가 이분의 일보다 클 때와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 식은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값 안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양수가 되는, 즉 x가 이 이상일 때 그리고 이 미만일 때, 특히 이 미만일 때는 음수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이 괄호로 바뀌면서 마이너스 부호가 앞으로 붙습니다. 마이너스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되고요. 이때 x값의 범위는 일 이상 이 이하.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연립부등식의 해의 정수의 개수가 네 개, 정수의 개수가 네 개가 되는데 어, 여기서 일 이상 이 이하면 정수가 두 개밖에 없죠. 그러면 어, 이거하고는 연립을 해서 절대 정수의 개수가 네 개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, 조건에 맞지가 않고요. 그러면 x가 이 이상으로 보고 어, 이거를 어, 이 이 차 부등식은 x가 일 이하, x가 이 이상인데 x가 어, 이 이상에서부터 출발한 거기 때문에, 즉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양수가 되는 x가 이 이상인 조건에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어, 이 이 차 부등식의 해는 일 이하는 해당이 안 됩니다. 그래서 x가 이 이상이 바로 이제 네 번째 식이 되겠고요. 자, 이래서 삼식과 사식을 연립했을 때 정수의 개수가 네 개가 되도록 k 값의 범위를 한번 정해보도록 해봅시다. 먼저 사식은 수직선상에서 어, 이 이상이니까 다음과 같이 이를 포함한 상태에서 이보다 큰 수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정수의 개수가 어, 네 개가 되려면 어, 삼식에서의 x는 이분의 일 이상 k 이하가 돼야 됩니다. 그리고 그때 k는 사와 오 사이에 와야만 정수의 개수 일, 이, 삼, 사, 그래서 네 개를, 네 개의 정수를 포함할 수가 있게 되죠. K는 사의 위치에 가도 사를 포함하기 때문에 사 이상이 돼야 되고 오의 위치에 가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오보다 조금 작은, 그러면 등호가 빠져있는 오보다 작은 범위 따라서 정수의 개수를 네 개 포함하는 일, 이, 삼, 사를 포함하는 K값의 범위는 사 이상 오 미만이 됩니다.